안녕하세요, 파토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육일 금요일입니다. 파토스 텃밭의 병아리가 태어난 지 어언 이십 일이 되어갑니다. 모두 여섯 마리가 태어나 귀여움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자족도시로 향한 발걸음이 이천이십일 년에도 힘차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고양시의 사십여 년 된 시청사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신청사로 이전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건립된 현 고양시청사는 당시 인구 이십만의 고양군 청사 건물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 인구 백구만 대도시의 청사로서는 매우 부족한 점들이 많습니다. 청사의 연면적도 경기도 내 비슷한 조직 규모인 용인시청과 성남시청의 오분의 일 수준입니다. 건축한 지 사십여 년이 경과해 안정성 역시 우려되는 상황으로 매년 청사역 유지보수 및 사무실 임차를 위한 비용도 과다하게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정밀안전진단 결과 D등급을 받아 위층을 허무는 긴급검사를 진행했을 정도로 안전의 위협을 받고 있으면서도 그동안 시민과 공무원들이 사용하는 청사의 안전 문제에 대해 제대로 논의된 바가 없었습니다. 따라서 고양시는 처음 용역에 착수한 이천십팔 년 사월부터 약 이 년간의 대장정 끝에 이천이십 년 오월 팔일 제구 차 신청사 입지선정위원회 회의에서 덕양구 주교동 이백육 다시 일 번지 일원의 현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이 신청사 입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고양시민들은 신청사 건립 관련 설문조사에서 시청 이용 시 가장 불편한 점의 일 순위로 주차공간 부족을, 신청사 건립 시 우선 고려해야 할 점을 일 순위로 저예산, 고효율의 실용적 건축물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신청사 입지 선정 기준으로는 일 순위로 지역의 균형 발전을 최우선 선택 기준으로 응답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신청사가 덕양구 주교 제일 공영주차장 부지 일원에 이천이십삼 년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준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양시는 신청사 건립사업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 행정안전부 산하 한국지방행정연구원 지방투자사업관리센터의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백년대계를 품은 고양시 신청사는 전체 면적 칠만 삼천구백사십육 제곱미터 구층 규모로 현 청사보다 약 다섯 배 크기로 조성되며 총 사업비 이천구백오십억 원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고양시청 부서 전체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십여 개 부서가 현재 시청 주변 여러 곳의 건물을 임차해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어 연간 임대료만 십억 원이 넘는 실정이며 시민들이 담당 부서를 찾지 못하는 불편을 야기하고 있고 주차 공간도 용인시의 십분의 일에 불과해 청사 주변의 만성적 주차 문제와 시민들의 불편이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고양시는 이번 행정안전부의 타당성 조사 통과와 함께 오는 유월 안으로 경기도 지방재정 투자심사를 받고 구월 국제 현상설계 공모를 통해 내년 일월 중 건축 계획안을 최종 확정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준공할 예-, 계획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특례시로 거듭나는 인구 백구만의 특례시 위상에 걸맞는 고양시 신청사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고양시청의 새로운 청사 건립으로 분산된 공공청사를 집적화하여 시민들에게 고품격 행정 서비스를 제-, 제공하고 행정기능 중심에서 벗어나 시민개방 복합문화공간으로서의 기능을 제공하며 원도심과의 조화를 통해 지역 균형 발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고양시 신청사는 향후 고양시의 백 년을 내다, 내다보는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시민을 위한 친환경 신청사로 건립돼 지역의 랜드마크로도 자리 잡을 것입니다. 신청사 건립을 위해 이천구백오십억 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지난 이 년에 걸쳐 매년 오백억 원씩 총 천억 원을 적립했고 이천이십삼 년 착공시까지 지속적으로 기금을 적립해 나갈 예정입니다. 기금을 적립하고도 발생하는 부족한 예산은 시 재정에 부담을 주지 않는 한도 내에서 일부 지방채를 발행해 충당할 계획입니다. 이재준 고양시장은 환경과 생태 그리고 영구적인 재생이 가능한 미래를 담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겠다고 밝히고 무한한 상상력과 미래 변화를 고려한 청사로 스토리가 있고 꼭 가봐야 할 으뜸 건축물로 세워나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행정안전부의 타당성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경기도 지방재정 투자심사를 신청해 투자사업에 관한 예산안의 필요성, 적정성 등을 검토받아 향후 특례시에 걸맞게 늘어나는 행정수요를 대비해 사무공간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는 구조로 구성할 계획입니다. 인구 백구만의 특례시로 거듭나는 고양시의 신청사 건립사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경제성, 지역의 균형발전성, 역사성, 행정수요 증가에 대비한 확장성 등을 고려한 주교동의 고양시 신청사는 향후 자족도시로서의 기능을 원활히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환경을 갖춘 특례시청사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양시 신청사 건립사업에 대한 행정안전부의 타당성 조사 통과 소식을 전해드린 파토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